네, 펀드 투자 상담사 그 두 번째 시간 어, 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번 시간에는 그 펀드 투자 상담사 관련된 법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법규는 어, 진짜 뭐 딱딱하죠? <laughs> 재미도 없고, 그리고 용어 자체가 법률 용어를 또 많이 쓰기 때문에 어, 용어를 잘 모르면은 굉장히 어렵게 느껴집니다. 사실은 뭐 암기 과목이죠. 뭐 그냥 알고만 있으면 되는 건데 용어를 모르면 굉장히 어려울 수도 있는데 어, 법규 부분에서 시험 문제에 나오는 것은 거의 정해져 있어요. 그렇게 복잡하게 안 나옵니다. 법규라는 게 사실은 이렇게 뭐 규정을 정해놓은 거잖아요. 그래서 어, 첫 번째는 어, 수익자 총회, 증권신고서, 투자설명서, 투자신탁 해지, 사모집, 사모집합투자기구 특례, 이런 부분에서 시험이 굉장히 잘 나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펀드 투자상담 시험 볼 때 백 점을 만점 맞으려고 하시는 건 아니잖아요. 펀드 투자상담사 시험이 육십 점만 맞으면 되기 때문에 어, 중요한 법규, 중요한 법규 중심으로 어, 공부를 하시면은 어, 짧은 시간에, 짧은 시간에 최소한 합격점 이상으로 맞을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죠. 그래서 어, 그 요약 강의도 주로 시험에 잘 나오는 그런 중요한 부분을 중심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제 수익자 총회라는 부분인데요. 말이 어렵죠? 수익자 총회 처음 들어보는 말이죠. 어, 혹시 뭐 수익자 총회 가보신 분 계신가요? 펀드 투자 상담사가 뭐 갈 수도 있는 건데, 어, 수익자 총회와 관련해서는 어, 이 수익자 총회란 게 뭐냐면요. 어, 집합투자기구가 뭐라 했죠? 집합투자기구가 펀드라고 했죠. 펀드. 근데 법에서는 펀드라고 표현 안 하고 법의, 법 규정에는 펀드란 말이 하나도 없어요. 전부 다 펀드를 집합투자기구 또는 집합투자증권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앞으로 계속 지금 집합투자기구란 말이 나올 텐데 어, 요것은 아, 펀드구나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펀드는 뭐라 했죠? 다수한테 금액 돈을 모아서 어, 전문가한테 운용하게 한 다음 그 투자 수익을 어, 나눠주는 그런 금융투자 상품이 어, 펀드라고 했습니다. 근데 법에서는 펀드라고 표현하지 않고 집합투자기구 또는 집합투자증권이라고 표현한다고 했어요. 근데 이 집합투자기구에는 기관이 있어. 기관. 어떤 기관? 예를 들어서 펀드를 운용하는데, 펀드를 운용하는데 펀드 운용 누가 하죠? 펀드 운용은 펀드 매니저, 펀드 운용사에 있는 펀드 매니저가 해요. 펀드 매니저가. 운용사는 뭐라 했죠? 집합투자업자, 법적인 용어로는 집합투자업자라고 했죠. 집합투자업자. 집합투자업자의 소속 직원인 펀드 매니저가 운용을 한다고. 근데 어, 이, 이 사람이 어, 직, 투자는 이 사람이 하잖아. 투자자가 하는 게 아니라 이 사람한테 맡겼으니까 전문가한테. 그러면 이 사람이 예를 들어서 뭐 횡령을 한다든지 아니면 아 진짜 이상한 종목에 투자를 한다든지 이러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안 되죠.
또 어떤 펀드의 어떤 중요한 사항에 대해서 어, 투자자의 의사들이 반영이 돼야 되잖아요. 예를 들어서 우리도 어, 학교에서나 아니면 회사에서나 무슨 일이 있으면은 뭐 이사회를 하거나 주주총회를 하거나 이렇게 어디 그 거기에 관련된 사람들이 모여서 그 회의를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펀드도 집합투자기구도 기관이 있어. 기관. 그 기관 중에 하나가 수익자 총회예요. 수익자 총회. 집합투자기구에는 집합투자기구에는 법적인 형태가 투자 신탁의 형태로 돼 있는 것도 있고요. 투자 회사의 형태로 된 것도 있습니다. 되게 말이 어렵죠? 어, 뭐 어려운 것은 별로 이렇게 여러분들이 굳이 어렵다고 생각하지 말고 어, 투자 신탁의 형태로 된 것은 펀드 이름이 어, 예를 들어서 어, 어, 신영 마라톤 증권 투자 신탁 이렇게 펀드명의 끝에 끝에 투자 신탁, 신탁이라고 하면서 끝나요. 어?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 그 다음에 투자 회사 형태는 예를 들어서 어, 미래에셋 디스커버리 투자 회사. 예, 펀드 이름이 끝에 투자 회사라고 끝나요. 어, 그래서 투자 신탁의 형태로 된 펀드도 있고 투자 회사의 형태로 된 펀드도 있어요. 요 구체적인 내용은 다음 시, 다음에 또 배울 테니까 그렇게 어, 아시고요. 일단은 이렇게만 기억하자고요. 어, 투자 신탁의 형태는 펀드 이름의 끝에 투자 신탁으로 끝난다. 투자 회사의 형태의 어, 집합투자기구는 펀드 명칭 제일 끝에 투자 회사로 끝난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이 투자 신탁의 형태인 펀드, 펀드의 기관은 기관을 수익자 총회라고 해요. 수익자 총회. 그리고 투자 회사 형태의 기관, 기관은 주주총회라는 표현을 써요. 그래서 만약에 투자 신탁, 예를 들어 신형 마라톤 증권 투자 신탁에 가입한 사람, 가입했는데 어, 펀드가 무슨 일이 있을 것 같아. 중요한 중대한 사항이 발생했어. 그러면은 그 투자한 투자자들이 모여서 회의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 회의 이름을 수익자 총회라고 한다고. 그리고 투자 회사라고 된 펀드는 어, 그 회의의 이름이 주주총회예요. 주주총회. 회사하고 똑같아요. 회사하고. 투자 회사 형태니까. 근데 어, 그러면은 이 수익자 총회에서 중요한 건 시험에 왜 잘 나오냐면은 수익자 총회에서는 투자자의 권리와 권한과 굉장히 관, 관계된 것을 어, 회의하게 겨, 결정하겠어요? 아니면 별 볼 일 없는 걸 결정하겠어요? 중요한 걸 결정하겠죠. 수익자들이 다 모일 거니까. 수익자가 결국 뭐가 투자자였죠. 투자자. 투자자라고 했죠. 투자자하고 똑같아. 투자자들이 모일, 모일 때는 중요한 사, 안건으로 모일 거 아니에요. 그때 그 중요한 안건이란 게 뭐냐? 아주 시험에 잘 나오는 겁니다. 합병을 했다. 펀드와 펀드가 합병하는 경우가 있어요. A 펀드하고 B 펀드가 합병하는 경우가 있어. 그러면 이 투자자 입장에서 봤을 때 합병하는 게 중대한 사안인가 아닌가요? 중대한 사항이죠. 합병해가지고 잘 될 수도 있지만 잘 안 될 수도 있잖아. 잘못된 펀드하고 합병해가지고 수익률이 더 떨어지면 투자자 입장에서는 돈이 날아가는 거잖아요. 응? 그래서 합병을 할 때 수익자 총회를 열어요.
그 다음에 환매를 연기한다. <clears throat> 펀드에서 환매란 말이 굉장히 많이 나와. 이 환매는 주식으로 보면은 매도하고 똑같아. 매도. 어? 주식을 매수하기도 하고 매도하기도 하죠. 주식을 싼 백만 원에 사가지고 백오십만 원에 판다. 판다는 말을 매도한다 그러잖아. 어, 펀드에서 펀드를 매수하고 그 다음에 파는 것을 펀드에서는 매도라고 표현을 안 하고 환매라고 표현을 합니다. 환매라고. 어? 기억해 놓으세요. 환매는 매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 파는 거. 어. 근데 환매 연기다. 펀드, 환매를 연기한다. 무슨 소리냐면은 환매기일 같은 경우 예를 들어서 펀드를 내가 펀드를 팔았어요. 예를 들어 펀드를 팔면 보통 삼, 사 일 안에 돈이 들어와야 되거든요. 근데 어, 환매를 지금 못 하, 예를 들어서 일주일 후에 해야 된다. 이런 사유가 생겼어. 그러면 이건 투자자한테 굉장히 중대한 상황이에요? 중대하지 않은 상황이에요? 중대한 상황이지. 내 돈을 빨리 찾아야 되는데 이걸 연기한다고 그러니까 이게 중대한 상황이잖아. 만약에 예를 들어서 뭐 그런 경우에 어, 수익자 총회를 한단 말이에요. 그다음에 어, 투자 신탁에 가입하는 펀드에 가입하는 사람은 어떤 계약을 체결하냐면은 어, 신탁 계약을 체결해. 신탁 계약. 신탁 계약. 우리가 어떤 뭐 사업을 할 때, 투자를 할 때 계약을 하잖아요. 계약을. 계약을 하잖아요. 계약서 작성하고 그러잖아요. 그런 것처럼 어, 그 증권 투자 신탁에 가입을 하면은 투자 신탁 계약서라는 게 있어. 그래서 어, 그 신탁 계약상에 물론 뭐 사소한 계약 내용도 있지만 아주 중대한 계약 내용도 있다고. 예를 들자면은 어떤 것이 있겠어. 예를 들어서 판매 수수료가 판매 판매 수수료가 예를 들어서 영 점 오 퍼센트였던 것을 일 퍼센트로 올린다. 이거 투자자한테 중요해 안 중요해? 일 퍼센트 올린다. 수수료를 올려, 비용을. 그럼 투자자는 비용이 더 들어가는 거잖아. 이런 것들은 중대한 그 계약 변경 사항이죠. 이런 것들은 수익자 총회 결의를 해야 돼. 해야 돼. 어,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은 이렇게 수익자 총회에서 어, 수익자는 어떤 권한을 갖냐면 합병, 합병 연기, 뭐 신탁의 중요한 계약사항이 변경될 때 여기 의결할 수 있는 의결, 의결권이 있다. 의결권. 여기 지금 안 써져 있는데 의결권이 있다고요. 요곳에서 의결하지 않으면, 이 사람들이 의결하지 않으면은 요런 건을 진행할 수가 없어. 펀드 운용사가, 펀드 운용사가 반드시 예, 진행을 해야 돼요. 그래서 어, 이런 것들이 사실은 투자자 입장에서 굉장히 중대한 사항이잖아. 그래서 시험에도 잘 나와. 시험에도. 어, 수익자의 권한, 어, 수익자 총회에서 수익자의 권한은 어떤 것들이 있냐. 어, 요런 합병, 합병 연기, 그다음 신탁 계약의 중요 사항을 변경할 때 그 의결권, 의결권이 어, 수익자한테 있다. 꼭 기억해 놓으시고요. 그럼 이런 수익자 총회를 누가, 누가 소집하느냐, 누가 소집하느냐. 굉장히 중요하겠죠. 집합투자업자. 집합투자업자가 여러분들이 쉽게 얘기하는 걸 뭐라 그랬죠? 운용사라 했죠. 운용사. 운용사를 법적인 용어로는 어, 집합투자업자라 그랬죠. 그래서 꼭 기억하시고 집합투자업자는 운용사다. 운용, 펀드 운용해주는 회사. 운영해주는 회사가 소집을 해요. 근데 만약 운영하는 회사가 소집을 안 하면 어떻게 해야 될까? 안 하면은 얘들이 만약에 안 하면은 신탁업자가 할 수가 있어. 신탁업자가 누구라 했죠? 어, 어, 펀드 자산을 보관하고 돈 관리하는데 보통 은행이 합니다. 은행. 우리가 쉽게 생각하면 은행이라고 하면 속이 편한데 시험에서는 신탁업자라고 표현해요. 신탁업자라고. 그래서 신탁업자가, 신탁업자도 만약에 안 한다. 그러면은 음, 오 퍼센트 이상 그 수익자, 예를 들어서 백억 중에서 어, 오억 이상 가지고 있는 수익자, 그게 오억 이상 가지고 있는 한 사람이 해도 되고요. 일억, 이억, 삼억 이렇게 여러 사람이 모아가지고 오억 이상, 오 퍼센트 이상 된 어, 수익자를 만들어서 그, 어, 야, 수익자 총회 빨리 열어줘 이렇게 요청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요청할 수 있어요. 그래서 어, 꼭 기억해 두시고요. 그 다음에 이런 사건이 있을 때 결의할 수 있는 요건, 이 시험에 굉장히 잘 나옵니다. 이 부분이. 어, 결의할 수 있는 결의가 돼야지 이 사람들이 결국 결의한다는 것은 수익자 총회 열어가지고 어, 찬성 투표를 해줘야지 이게, 이게 이제 효력을 발휘하는 거잖아요. 결의 요건이 뭐냐면은 출석한 사람이 삼분의 이 이상 찬성해야 되고 전부 다 백 퍼센트 출석을 안 하잖아요. 일반적으로 이런 총회 하면은 백 명 중에 뭐 예를 들어서 칠십 명 뭐 출석했다 이렇게 하면 칠십 명이 출석자가 되는 거죠. 출석자, 출석자 중에 삼십, 삼분의 이는 찬성해야 되고, 그리고 또 and야, and. or가 아니라 and. 그리고 총 자수의 삼분의 일 이상 찬성. 예를 들어서 총 자수가 그 펀드의 총 어, 좌수가 예를 들어서 백 자다 그러면은 백 개 중에 삼분의 일은 찬성이 돼야 된다는 거죠. 삼분의 일 이상은. 그래서 어, 요, 요 요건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 시험에는 가끔씩 이런 것들이 나옵니다. 투자회사 같은 경우는, 투자회사 같은 경우는 이 결의 요건이 출석자 과반수, 그러니까 이분의 일 초과 과반수 and 어, 총 주식수의 어, 그 이분의 일, 아니, 총 주식수의 어, 사분의 일 이상 어, 찬성. 투자 신탁하고 투자 회사의 결의 요건이 이렇게 달라요. 요 투자 수익자 총회는 투자 신탁의 결의 요건은 출석자 삼분의 이 그리고 총자수의 삼분의 일 찬성인데, 투자 회사의 결의 요건은 출석자의 과반수 찬성 and 어, 사분의 일 이상 전체 어, 그 주주의 사분의 일 이상 찬성, 이렇게 다르다고. 그러니까 요것을 바꿔가지고 시험 문제 나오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꼭 그 구분해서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아, 두 번째 중요한 게 이제 집합투자기구 설립과 관련해서요. 집합투자기구, 펀드를 제일 처음에 만들 거 아니에요. 펀드를 제일 처음에 만든다고. 어디서 만들어요? 집합투자업자인 펀드 운용사가 만들겠죠. 펀드는 어떻게 만들어지냐면은 일단은 증권신고서라는 것을 제출해. 증권신고서. 신고서를 제출하면은 어, 신고서를, 이 신고서를 어, 금융위원회에서 수리를 해. 수리한다는 게 뭐예요? 받는다? 아, 그거, 아, 그래, 해도 돼 하고 받, 받는 거? 수리 안 한다는 것은 이거 안 받는다. 이거 펀드 하면 안 돼. 이렇게 하는 거잖아요. 수리한 다음에 수리한 후 일정한 기간이 결, 저기, 지나면은 효력이, 그 펀드의 효력이 발생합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증권신고서란 말이 나와. 여기 시험이 아주 굉장히 잘 나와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거든. 왜냐하면은 어, 펀드는 일반적으로 다 증권신고서를 제출을 해요. 증권신고서를 제출하는데 무조건 제출하는 게 펀드 설립, 그러니까 법적인 용어에서는 집합투자기구의 설립, 설립을 설립 절차, 설립 또는 설정 절차. 어떻게 하냐면은 일단은 이런 그 이런 설립의 과정이 필요하고요. 두 번째는 두 번째는 등록의 과정이 필요해. 등록, 등록의 과정 두 개의 절차가 필요해. 아, 설립하는 것은 금융위에 설립하는 절차에 따라 따라야 되고 또 별도로 등록하는 것은 등록 절차를 따라야 돼. 이것이 구분이 돼 있다고. 무슨 소리냐면은 우리가 어떤 빌딩을 지었어요. 그럼 빌딩을 지으면은 어, 설립하고 나서 설립할 때 어, 세무서에 신고도 하고 그 다음에 그것과 관련된 어, 그 뭐 이렇게 소유권 같은 경우를 법원에 가서 그 등기를 등기 등, 등기 등록 같은 절차를 하는 것과 똑같아요. 그래서 펀드도 이렇게 두 가지 절차가 구분이 돼 있는데 설립할 때 요 증권신고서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증권신고서. 근데 증권신고서는 어, 어떨 때 증권신고서를 내야 되냐? 어? 모집 매출 금액이 십억 이상인 경우, 십억 이상이면서 공모인 경우, 공모인 경우에는 반드시 증권신고서를 제출을 해야 돼. 왜 제출을 하라고 그럴까요? 이런 경우는 돈 금액이 뭐 십억 이상이라고 하지만 실제 펀드는 막 오백억, 천억, 일조까지 되거든요. 그런 것들은 예를 들어서 잘못되면은, 잘못 만들어지면은 고객들한테 굉장히 큰 피해를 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어, 우리 법은 이 증권신고서라는 신고를 하게 해서 이 신고서를 어디서 수리하게 되냐면 금융위원회, 금융위원회에서 수리하도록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금융위원회에서 어, 그 어, 신고서가 딱 들어오면은 아 이거 조사를 해보고 아 이거 투자자한테 크게 어, 뭐 불공정하지 않다 그렇게 판단이 되면 수리를 해요. 수리, 수리. 아 그래 해도 돼 하고 수리를 해준다고. 그리고 수리하면 바로 효력이 발생되는 게 아니고 수리하고 일정 기간이 경과해야지 어, 효력이 발생해요. 일반적으로 어, 한 십오 일 정도 어, 지나야지 그 효력이 발생이 됩니다. 그럼 십억 이상 공모인데 공모 펀드인 경우에 증권신고서를 제출해야 된다는 것이 시험에 아주 잘 나오고요. 어, 증권신고서를 내지 않아도 되는 경우가 있어. 공모는 되지만 삼 호, 삼 호 같은 경우에는 삼 호. 삼 호라는 것은 뭐냐면은 투자자 수가 사십구 인, 오십 인 미만인 것, 사십구 인 이하인 것을 삼 호라고 하고요. 오십 인 이상인 것을 공모라고 해요. 투자자 수가. 투자자 수가 뭐 보통 일반적으로 우리가 그 판매하는 펀드를, 여러분들이 투자 상담사로 판매하는 펀드는 막 몇십만 명 됩니다. 몇만 명, 몇천 명 이렇게 되거든요. 근데 아주 소수인 거, 사십구 인도 안, 사십구 인 이하인 펀드를 삼 호라고 해요. 삼 호. 아주 공모 대비해서. 근데 삼 호는 증권신고서 안 내도 된다는 소리예요. 그리고 어 다음 시간에, 다음 조금 몇 시간 후에 배울 텐데 모투자 신탁이라는 게 있어요. 모투자 신탁.
자투자 신탁이라는 것도 있고 모투자 신탁으로 하고 있는데 모투자 신탁하고 사모펀드는 어, 어, 증권신고서를 제출하지 않아도 된다. 이것은 신고서를 그거 꼭 기억해 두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일괄신고서라는 게 있어요. 일괄신고서. 일괄신고서라는 것은 뭐냐면은 일반적으로 증권신고서라고 하는데 증권신고서 중에서 일괄신고서라는 게 있어. 왜냐하면은 십억 이상만 모집, 십억 이상을 돈을 모집하거나 매출, 팔면은 이거 저기 매 이런 이런 일이 있을 때마다 금융위원회 신고해야 되거든요. 근데 예를 들어서 국민은행에서 펀드를 판다. 그러면 하루에 십억 원 아침에 팔 것 같아요? 막 오십억을 팔 때도 있고 백억을 팔 때도 있어요. 그러면은 매일 십억 이상 판매가 되는데 매일 그러면 증권신고서 내야 된다는 건 얼마나 불편해요. 굉장히 불편하죠. 그리고 또 돈이 또 들어오고 들어오고 막 그러면은 모집이 되는 경우도 있고 그런데 매, 모집 매출이 하루에도 막 십억 이상 굉장히 되는 일이 많은데 그것을 껌껌이 신고하라고 하면은 진짜 짜증나죠. 금융기관 입장에서. 그래서 일괄신고서 제도라는 게 있어. 뭐 십억 이상이 매일 모집 매출이 자주 되는 그런 펀드에 대해서는 한번 일괄신고서 딱 제출하고 나면은 그 다음부터, 그 다음부터는 그냥 간단한 서류로 통지만 하면은 그냥 증권신고서 낸 걸로 간주하는 게 일괄신고서 제도예요. 그래서 일괄신고서 개념이 그런 거라는 걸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에 이게 효력 발생. 신고서를 이제 금융위원회에서 수리를 하는데 금융위원회 신고서를 수리하는데 수리하면은 바로 이 증권신고서의 효력이 발생되면은 바로 펀드 팔면 되죠. 근데 바로, 바로 효력이 발생되는 게 아니라 일정 기간 경과한 후에 일정 기간 경과한 후에 효력이 발생돼. 그 일정 기간이라는 것이 가끔 시험에 나와요. 일정 기간 얼마나 그럼 만약에 일월 십일 날 예를 들어서 금융위에서 어, 수리했다. 신고서, 증권신고를 수리했는데 바로 효력이 난 게 아니라 일정 기간 경과 후에 예를 들자면은 그 일반적 그 우리 그 법규에 보면 어떻게 나와 있냐면요. 상장 환매 금지형 펀드. 요것은 일정 기간 후 십 일이 지나야지 어, 효력 발생한다고. 비상장 환매 금지형 펀드는 어, 칠 일이 지나야 된다고 하고 있고요. 기타 나머지 이거 외에 제외한 펀드는 십오 일이 지나야지 그 효력이 발생된다고 표현하고 있어요. 이, 그 규정하고 있어요. 근데 어, 상장 환매 금지형 펀드나 비상장 환매 금지형 펀드는 굉장히 어, 펀드 수로 보면 굉장히 적어. 일 퍼센트도 안 돼. 일 퍼센트도. 백 개 중에 한 개 정도 있을까 말까 해요. 대부분의 펀드는 기타 십오 일. 요 기타에 해당돼. 기타 그러니까 굉장히 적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은, 어, 사실은 대부분의 펀드는 상장 환매 금지형 펀드나 비상장 환매 금지형 펀드가 아니기 때문에 어, 대부분 십오 일이라고. 그래서 일반적으로 펀드는 십오 일이 경과, 수리하고 나서 십오 일이 경과하면 효력 발생이 되고요. 예외적으로 상장 환매 금지형 펀드 또는 비상장 환매 금지형 펀드는 십 일이나 칠 일 후에, 어, 그 효력이 발생합니다. 환매 금지형이라 어려운 말이 나왔죠. 환매 금지라는 것은 뭐예요? 아까 환매가 매도란 뜻이라고 했죠. 매도가 금지되는 펀드.
만기, 그러니까 어떤 신탁기간까지, 신탁기간이 만약에 삼 년이다. 그럼 삼 년 될 때, 되기 전까지는 중도에 매도하는 게 금지되는 펀드가 환매 금지형 펀드예요. 이건 다시 공부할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까지만 생각하시고 넘어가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중요한 게 뭐냐면은 투자 설명서에 대한 내용입니다. 투자 설명서에 대한 내용. 한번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투자 설명서에 대한 내용은 어, 어, 펀드 투자 상담사 시험 볼 때마다 한 두세 문제씩 그 나오는 그런 부분입니다. 법규에서도 나오고 다른 부분에서도 나와요. 그래서 투자 설명서는 뭐겠어요? 여러분들이 약을 사거나 아니면 컴퓨터를 사거나 다 사용설명서라는 게 있죠. 사용설명서. 그런 것처럼 펀드에 가입할 때도 그 펀드에 대해서 어떤 기본적인 내용들을 설명한 것이 바로 투자 설명서고요. 그런 투자 설명서를 바로 청약을 권유할 때 그 펀드를 아 이거 한번 투자해 보십시오 권유할 때 어, 가장 필요한 문서가 바로 투자 설명서입니다. 투자 설명서는 음, 한 에이포 기준으로 해서 한 삼십 페이지 내외 됩니다. 굉장히 길어요. 여러분 보험 같은 거 가입하면 보험약관 한 가, 쬐그만 책으로 나온 거 막 한 오십 페이지 되는 책으로 나온 거 보이시죠? 그런 것처럼 펀드도 이렇게 청약 그 투자 설명서라는 이런 그런 그, 그 약관과 같은 약관과 유사한 그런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개인 투자, 개인 투자자들이 사실은 그 펀드에 대해서 잘 모르니까 이런 곳을 이 투자 설명서를 통해서 설명을 하라는 겁니다. 그리고 실제 여러분들이 투자 설, 투자 상담사가 되시면은, 펀드 투자 상담사가 되시면은 투자 설명서에 대한 설명을 제일 많이 하게 될 거예요. 고객들이 잘 모르니까. 그래서 투자 설명서라는 것은 청약 권유 문서다. 반드시 그 법에도 나와 있는 청약 권유 문서이기 때문에 어, 시험에 아주 잘 나오고요. 이 투자 설명서에 대한 설명을 잘 못하면은 손해배상을 <laughs> 그 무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그런 투자 설명서는 어, 전자문서에 의해서도 가능합니다. 우리가 쉽게 말하면은 어, 투자 설명서를 에이포지로 이렇게 딱 뽑아서 드릴 수도 있지만은 어, 투자자가 그거 가고 자 보관하기도 귀찮으니까 메일로 보내주세요. 메일이 전자문서라잖아요. 전자문서. 메일로 보낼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어, 이렇게 보내는 것도 가능하다. 그래서 시험 문제 중에 어, 투자 설명서를 어, 뭐 이메일이나 전자문서로 보내는 것은 불가능하다. 이러면 틀린 거죠. 그게 가능합니다. 다만 이제 그 반드시 그 투자자의 명의의 메일이어야 되고 그 사람이 그걸 수, 그, 어, 승인했어야 되고 그 사람 그리고 이게 이 전자문서가 그 사람이 읽었다는 것이 표시돼야 돼. 우리가 메일을 보내면은 수신 확인이 됐는지 안 됐는지 확인할 수가 있죠. 그래서 확인이 됐다는 그런 좀 약간의 요건이 있긴 하지만은 어, 전자문서에 의한 교부도 가능하다. 그 다음에 예비 투자 설명서하고 간이 투자 설명서라는 게 있는데요. 종종 시험에 나옵니다. 뭐냐면은 아까 증권신고서는 증권신고서를 제출하면은 증권신고서를 제출하면은 어, 금융위에서 금융위에서 수리 여부를 금융위원회에서 수리를 수리를 하고 일정 기간이 발생한 후에 그 효력이 발생한다고 했어요. 그죠? 요, 요런 순서가 된다 했죠. 요런 그 다음부터 이제 판매가 시작되겠죠. 근데 어, 예비 투자 설명서라는 건 뭐냐면 효력 발생하기, 보통 십오 일 후에 효력이 발생한다 했는데 효력 발생하기 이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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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한테 설명해야 될 경우도 있잖아요. 아직 펀드가 뭐 반드시 이게 이제 설정이 되기가 뻔한데 어, 이전에 설명하게 될 경우가 있을 수도 있잖아요. 이럴 때 쓰는 것이 일반 투자 설명서가 아니라 예비 투자 설명서라고 표현을 해요. 그래서 예비 투자 설명서는 그 금융위에서 수리되는 효력 발생 이전에 어떤 고객한테 투자 권유를 할 때 사용할 수 있는 설명서고, 효력 발생이 지나면, 지나면 이건 일반적인 투자 설명서를, 투자 설명서를 사용합니다. 그죠? 그리고 만약에 어, 투자 설명서라는 게 에이포지 한 삼십 페이지 내외란 말이에요. 삼십 페이지. 굉장히 길겠죠, 그러면은. 한 페이지 읽기도 힘든데 굉장히 힘들다고. 그래서 이걸 간단하게 에, 만든 설명서가 있어요. 간단하게 만든 설명서가 간이 투자 설명서야. 그래서 간이 투자 설명서는 효력 발생 전에도 가능하고 효력 발생 후에도 가능해. 시점이 중요해요. 예비 투자 설명서는 반드시 효력 발생 전에만 가능하고, 투자 설명서는 효력 발생 후에 가능한 거고, 간이 투자 설명서는 효력 발생 전과 후 모두 가능해. 모두 해. 왜냐하면 간이 투자 설명은 짧은 건데 보통 광고할 때나 어, 뭐 전단지 뿌릴 때나 이럴 때 그 이런 전단지를 삼십 장을 만들 필요는 없잖아. 한 펀드에 대해서. 그럴 때 이제 간이 투자 설명서를 쓴다고. 근데 간이 투자 설명서는 효력 발생 전후 모두 가능하다. 예비 투자 설명서는 효력 발생 이전에만 가능하다. 그다음 그 어, 금융, 어, 증권 투자 신탁서 효력 발생 후 발생된 다음에는 그 일반적인 투자 설명서를 사용해야 된다. 이렇게 구분해서 알아, 알고 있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투자신탁의 해지. 투자신탁의 해지도 아주 시험에 잘 나오는 부분인데요. 어, 펀드를 예를 들어서 뭐 십 년, 이십 년간 이렇게 계속 계약 기간이 길 수도 있지만은 경우에 따라서 해지할 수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 해지는 어, 임의 해지하고 법정 해지로 나뉩니다. 임의 해지라는 것은 뭐냐면은 일반적으로 어, 특, 그 법정 해지부터 말씀드릴게요. 법정 해지는 법에서 이런 경우에는 펀드를 반드시 해지해야 한다고 규정한 거예요. 어떤 경우냐면은 예를 들어서 신탁계약 기간이 종료됐어. 신탁계약 기간이 예를 들어 삼 년인데 삼 년이 딱 끝났어. 그럼 당연히 해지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수익자 총회에서 해지 결의를 해서 수익자 총회 수익자들이 다 모여가지고 야, 이 펀드 우리 해지하자. 그래가지고 삼분의 이 이상 찬성 해가지고 해지 결의를 해버렸어. 그러면은 당연히 법에서 그 당연히 해지돼야죠. 원한 그 투자한 사람들이 다 해지하자는데. 그리고 어, 피흡수 합병된 경우, 예를 들어서 합병된 경우, 다른 데하고 합병돼가지고 하나가 없어지는 경우, 그런 경우도 해지되겠죠. 그 다음에 투자신탁 등록이 취소된 경우, 투자신탁은 등록 절차가 있다고 그랬죠. 설립 절차와 별도로 등록 절차, 어, 부동산으로 보면 부동산 등기부에 어, 올리는 거, 이런 등록 절차가 있어야 되는데 어, 그런 것이 취소가 됐다. 그러면은 법정 해지입니다. 임의 해지는 법정 해지의 법규에는 나와 있지 않아. 법규에는 나와 있지 않은데 어, 예를 들어서 해지할 수 있는 경우, 예를 들어서 수익자 전원이 동의해서 해지를, 어? 근데 그건 법규에 나와 있지는 않지만, 않지만 어쨌든 수익자 전원이 동의하면은 당연히 해지되겠죠. 그 다음에 어, 설정된 후 원본액이 오십억 미달하는 경우, 오십억이 미달하면은 해지합니다. 왜냐하면 오십억, 펀드가 오십억도 안 되면은 운용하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임의로 해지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수익권 전부에 대해서 해지 청구를 받은 경우, 예를 들어 수익권 전부가 예를 들어서 오백억인데 오백억에 대해서 전부 다 환매 청구를 받았어요. 그러면 당연히 다 돈이 다 없어지는 거니까 해지가 되겠죠. 그래서 이런 걸 중심으로 하시면 되고, 어, 합병, 투자신탁의 합병은 투자신탁끼리만 합병됩니다. 투자신탁도 있고 투자회사도 있다 그랬죠. 투자신탁과 투자회사 이렇게 합병은 안 돼요. A 투자신탁, B 투자신탁 이렇게 합병 가능합니다. A 투자회사, B 투자회사 이렇게는 가능해요. 근데 투자신탁과 투자회사가 짬뽕으로 합병은 안 돼. 그것만 알고 계시면 되고요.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여기 법규에서 또 중요한 게 사모투자 집합투자기구인데요. 사모집합투자기구란 것은 뭐라 그랬죠? 사모라는 게 뭐라 했어요? 사모라는 것은 어? 투자자 수가 사십구 인 이하인 거. 그리고 오십 인 이상은 오십 인 이상은 공모라 그랬죠. 공모. 그래서 어, 공모펀드와 사모펀드를 일단 구분해야 되는데, 공모펀드는 투자자가 많으니까 여기서는 오, 법, 법상으로는 오십 인 이상이라고 돼 있지만 실제로 공모펀드에 투자된 사람은 막 몇백 명, 몇천 명, 몇십만 명이 되기도 해요. 그러면 만약에 잘못되면은 손해보는 사람도 굉장히 많아지겠죠. 그래서 규제가 많어. 공모펀드는 규제가 일단은 많어. 규제가 굉장히 많습니다. 사모펀드는 투자자 수가 적어. 그리고 대부분 사모펀드에 가입하는 사람은요, 돈이 많은 사람들이에요. 돈이 많은 사람들. 그래서 이런 사람들한테는 규제가 굉장히 적어요. 적어. 조금밖에 없어. 왜냐하면 이런 사람들한테 크게 보호할 만한 가치가 좀 적죠. 어, 그래서 어, 일단 공모와 사모는 수, 투자자 숫자로 구분한다. 사십구 인 이하면은 사모, 어, 오십 인 이상이면은 공모, 이렇게 구분합니다. 사모펀드는 어떤 특례가 있냐면은 일반적으로 공모펀드는 양도, 다른 사람한테 그 펀드를 양도할 수 없어. 내 자식한테 예를 들어서 줄 수 없어요. 예를 들어서. 근데 어, 사모펀드 같은 경우에는 사모, 집합투자기구가 펀드란 말하고 똑같댔죠. 사모펀드는, 그러니까 투자수가 사십구 인 이하인 펀드는 어, 예외적으로 양도도 가능합니다. 조건만 딱 충족하면, 자기들이 규약에 정한 조건만 딱 충족하면 예외적으로 양도도 가능해. 근데 공모는 안 돼. 공모, 공모펀드는 안 돼. 납입수단. 공모펀드 같은 경우는 납입수단이 금전이야, 금전. 일반 공모펀드 같은 경우 금전으로 내는 게 원칙이야. 현금이나 돈이나 수표 이런 거 금전으로 해야 되는데 사모펀드는 부동산이나 뭐 금전 외에 다른 수단으로 내도 돼요. 부동산이나 증권이나 뭐 이런 거 다른 걸로 해도 돼요. 납입수단이 더 사모펀드는 더 확대돼 있어요. 그다음에 규제가 완화돼 있어요. 사모펀드는 공모펀드에 비해서 공모펀드는 뭐 예를 들어 여러 가지 규제가 많습니다. 뭐 광고 규제도 있고 또 뭐 예를 들어서 어 운용 제한도 있고 자산운용 보고서 내라고 하고 어 또 뭐 환매 금지형 펀드 같은 경우는 상장 의무도 있고 여러 가지 규제가 많거든요. 근데 어 사모펀드는 그런 규제가 없습니다. 그래서 좀 더 완화돼 있다는 점. 어 이런 것들이 이제 법규에서 중요한 부분이고요. 오늘 이제 간단하게 보시면 크게 이제 수익자 총회, 증권신고서, 투자설명서, 투자신탁 해지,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사모펀드의 특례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각 부분마다 한두 문제씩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고 실제 여러분들이 투자가 됐을 때 굉장히 의미 있는 그 법규거든요. 그래서 시험에 아주 자주 출제됩니다. 어, 수익자 총회에서는 어떤 수익자의 권한에 대한, 권한에 대한 거, 그 다음에 증권신고서에서는 증권신고서를 제출하는 대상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투자설명서에서는 어, 어떤 경우에 투자설명서의 내용이 어떤 거고 어느 정도로 설명을 해야 된다는지, 그 다음에 투자신탁 해지 사유는 어떤 것이 있고, 그 다음에 사모펀드 같은 경우는 특별한 어, 공모펀드에 대비해 특별한 사유가 있는데 요런 네 가지 정도만 알고 계시면은 어, 문제를 푸시는데 그렇게 어렵지 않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아, 이번 시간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